어? 처남이네? 황 선생 아니야? 두 사람이 왜... 설마...
새벽에 끝나서 집에 있을 텐데. 아직 자나?
뭐예요?
아, 놀랬잖아요.
오늘 과외 없는 날이잖아요.
한우팀 공사한다고 다 들어와 있어요.
아, 난 또.
또 뭘요?
아, 내가 보고 싶어서 철통보안 뚫고 몰래 숨어 들어온 줄 알았네.
설마 뭐 그렇게 볼 거 있는 분이라고. 사람들 보면 어쩌려고.
이 눈썹이 붙어있길래? 아, 근데 왜 눈을 감았지? 혹시
뭐야? 뭐?
이런 거 기대하고?
진짜. 무슨. 나.
마당에 바람이나 쐴래요?
진짜. 어이없어.
아직 안 들어왔나? 야밤에 둘이 틀림없이 이 방에서 만날 것 같은데 잠복을 한번 해봐? 이렇게 하나? 말들. 화장실 말이야. 안 되겠다.
나예요. 네, 잠깐만 올라와요. 커피 사왔어요.
드디어 걸려들었어. 아, 화장실. 아, 미치겠다.
사람들 보면 어떡해요?
아, 걱정 마요. 식구들 내 방에 잘 안 들어와요. 네, 커피.
근데 아무래도 불안해서 여기 못 있겠어요.
불안할 것도 많네. 커피나 한 잔 마시고 내려가요.
그러다 혹시 누가 보기라도 하면.
누나!
놀랬잖아요.
앉아요. 아니, 뭐 들키면 들키는 거지 뭐. 우리 딱 10분만 있다 가요.
둘이 딱 걸렸어. 나 다 듣고 다 봤어.
매형.
둘이 연애하는 거 맞죠? 누나한테 다 말해줘야지.
아, 매형 잠깐만요. 아, 매형 잠깐만요.
아, 뭐? 말 못할 것도 없잖아. 여보!
아, 매형!
아저씨!
매형, 저 보여요? 저 알아보시겠어요?
참, 내가 왜...
당신 계단에서 굴렀어. 기억 안 나?
내가?
아, 예. 움직이지 마시고 일단 누워 계세요.
아, 근데 교감 선생님은 왜 우리 집에 계시는 거야?
이 자식이 왜 이래? 너 기억 안 나?
뭐가요?
외상 후 부분 기억 상실인 것 같아. 왜 저번에 해리도 그랬잖아. 일단 좀 쉬세요.
일단 하늘이 도왔네요.
그러게요. 참.
근데 곧 기억 돌아오면 어떡해요?
글쎄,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죠.
아, 그럼 어떡해. 아, 나 내려갈게요.
잘 가요.
내가 2층에서 뛰어오다 굴러떨어졌다고? 2층에 내가 왜 왔지? 뭔가 중요한 일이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인데. 뭐였지? 이 페트병 보리차? 보리차라.
여보 내려와. 다들 가신대.
안녕하세요. 그거 보리차냐? 나 좀 마시자.
이거 제가 마시려고.
내놔. 자식.
무슨 냄새지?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, I can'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.
뜨개질 하세요?
네? 아, 네, 뭐 필요한 거 있어요?
아니요. 누구 거예요? 신애 건 아닌 것 같은데.
그냥 있어요.